There is only one of you, only one of me. There's a million of those who won't ever see. But they're not gonna, not gonna see me leave. 'Cause baby, I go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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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ve been beaten to the ground, dragged across the dirt. I've been scared to live 'cause some people never learn. But they're not gonna, not gonna watch me burn. 'Cause baby, I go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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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칼바람이 매섭게 몰아치는 한겨울의 과천 렛츠런파크 예시장. 말들이 내뿜는 하얀 입김이 공중에 흩어지는 추운 날씨였지만 울타리 주변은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서 좋은 마필을 고르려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그 인파 속에서 유독 눈에 띄는 백발 어르신 한 분이 계셨습니다. 두꺼운 겨울 코트를 정갈하게 차려입은 모습은 깔끔한 신사였지만 걸음걸이가 어딘지 이상했습니다. 한쪽 다리를 약간 절뚝거리며 주변을 두리번거리던 어르신은 옆에서 경주 책자를 고심하며 보던 사람들의 소매를 다급하게 붙잡았습니다. 여보게들, 오늘 박태종 기수 몇 경주에 나오나? 칠 경주인가? 팔 경주인가? 질문을 받은 사람들이 의아한 표정으로 어르신을 쳐다보며 대답했습니다. 어르신, 박태종 기수 은퇴한 지 벌써 일 년이나 됐어요. 이제 여기 안 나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어르신의 눈이 커지더니 버럭 호통을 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단체로 나를 속이려고 작정을 했나. 그 어린 박태종이가 벌써 은퇴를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마. 지금 한창 뛸 나이인데 무슨 소리야. 사실 치매라는 병은 참 묘한 구석이 있습니다. 방금 들은 이야기나 최근의 일들은 모래알처럼 빠져나가 버리지만 수십 년 전에 겪었던 아주 인상적인 일들은 뇌리에 깊게 박혀 어제 일처럼 선명하게 기억에 남기 때문입니다. 어르신에게 박태종 기수는 일 년 전 은퇴한 기수가 아니라 수십 년 전부터 봐왔던 기운차고 쌩쌩한 어린 기수의 모습 그대로 기억 속에 강렬하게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씩씩거리며 자리를 옮겼지만 불과 오 분도 지나지 않아 예시장 반대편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조금 전 사람들에게 들었던 은퇴했다 는 사실은 이미 깨끗이 잊어버린 채 또 다른 사람들의 팔을 붙잡고 박태종이 언제 나오냐며 간절하게 물었습니다. 결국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들이 어르신에게 다가가 눈높이를 맞추며 다정하게 말을 건넸습니다. 어르신, 박태종 기수 정말 좋아하시죠? 저희가 박태종 기수 만나게 해드릴게요. 일단 저희랑 같이 가서 따뜻한 데서 좀 기다리실까요? 박태종을 만나게 해주겠다는 말에 어르신은 경찰관의 손을 꼭 잡고 수순이 파출소로 향했습니다.
파출소에 도착한 경찰관들은 어르신의 지문을 인식하여 신원을 확인했고 곧바로 연락이 닿은 보호자에게 어르신을 안전하게 인계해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비단 이 어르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최근의 기억은 흐릿하지만 수십 년 전 인상 깊었던 박태종의 화려한 모습만큼은 생생하게 기억하는 어르신들이 더러 과천을 찾아와 소동이 벌어지곤 했습니다. 상황이 이쯤 되자 경찰관들이 직접 한국마사회 홍보팀 사무실을 찾아가 김 과장과 마주 앉았습니다. 과장님, 박태종 기수를 찾는 어르신들이 더러 계셔서 저희 업무가 마비될 지경입니다. 날도 추운데 어르신들이 길을 잃으시면 큰일이니 대책을 세워야겠습니다. 김 과장 역시 깊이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 그래도 걱정이 많았습니다. 치매 노인들은 지금의 기억보다 예전의 기억 속에 사시는 분들이라 저희가 안내를 해도 소용이 없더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입구에 아주 크게 플래카드를 하나 거시죠. 어르신들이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게 기수복을 입은 박태종 기수의 사진을 크게 넣고 아주 직설적으로 써붙이는 겁니다. 김 과장은 그 제안을 즉시 수용했습니다. 며칠 뒤 렛츠런파크 정문 입구에는 멀리서도 한눈에 들어오는 거대한 플래카드가 걸렸습니다. 거기에는 화려한 기수복을 입고 활짝 웃고 있는 박태종 기수의 커다란 사진과 함께 짧고 명확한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박태종 기수는 은퇴했습니다. 여기 없습니다. 한국마사회 홍보팀. 세월이 흘러 왕년의 열혈 경마 팬들도 이제는 나이가 들어 치매라는 불청객을 맞이하곤 합니다. 비록 방금 본 얼굴도 오늘이 몇 날 며칠인지도 다 잊어버린 채 예전의 기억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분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박태종이라는 이름 세 글자만큼은 그 무엇보다 선명하고 강렬하게 박혀 있었습니다.
I found a love for me. Well, darling, just dive right in. Follow my lead. I found a girl, beautiful and sweet. Well, I never knew you were the someone waiting for me. 'Cause we were just kids when we fell in love, not knowing what it was. I will not give you up this time. But darling, just kiss me slow. Your heart is all I own, and in your eyes, you're holding mine. Baby, I'm.